안녕하세요. 비부명리 육친과 인연법. 오늘 공부해 보실 내용은 폭발적인 성질조절 장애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사주는 일지 인오축 탕화살이 되는데, 일지 인오축 탕화살에서도 인목이나 오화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지만 이 축토가 문제를 일으키는 탕화살의 주범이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사주를 통해서 성질 조절 장애가 발생이 어떻게 돼 나가는지 그것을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비부명리 책을 소개합니다. 비부명리 중급편, 비부명리 고급편 상권, 비부명리 고급편 하권, 비부명리 천간론 비결, 비부명리 일주론 비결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책 제목을 입력하시면 구입하실 수 있을 것인데, 유튜브에 약 천여 편의 명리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책을 구입하시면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갑오년 을해월 정축일주가 경자시에 태어난 남자 사주인데, 이 사주의 오행도로 보게 되면 해자축 수국을 이루기 때문에 수기가 많은 음실 양어 사주다. 더구나 을목이 갑목에 등락예갑을 하고 이 정화는 갑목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데, 이 을목 때문에 벽갑 인정이 되지 않는 그러한 사주로서 을목이 탁기를 만드는 주범이다 그래요. 그래서 선청후탁 사주에 해당하는데, 그 이유는 일주를 경계로 연주와 월주는 청한 것이고, 일주에서 시주, 그러니까 결혼할 무렵부터 사주가 굉장히 탁해진다 그래요. 그 이유는 이 자수를 축토에 입묘시키고 있고, 이 경금이 자수의 사지인데 이 축토의 경금이 입묘지이다. 그리고 을목도 해수의 사지이고 갑목도 오화의 사지이다. 그러면은 나타난 천가등이 사지, 사지, 정화도 묘지, 경금도 사지. 그렇기 때문에 모든 천간, 정신들이 사묘지에 있기 때문에 천간정신들이 허약한 사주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정신이 허약한 사람에 해당한다고 단적으로 얘기할 수 있겠는데, 사주는 신살과 육친 찾는 것이 핵심이다. 이 얘기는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어서 누가 친어머니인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 갑목은 거리가 정화한테 멀고 을목은 가깝다. 그리고 내 아버지를 경금이라고 한다면은 내 아버지는 갑목 여자를 한번 만나고 을목 여자를 만나서 그리고 이 당추가 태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태인데, 과연 첩의 자식인지 아니면 나의 어머니 갑목이 친어머니가 되는 것인지 이것을 찾아야 한다. 이것을 찾는 것이, 육친을 찾는 것이 사주의 핵심이다. 그리고 사주에 인목과 오화 축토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서는 인목이 없기 때문에 인오축 탕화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인목 대운을 만나면 인오축 탕화가 완성이 되고, 이 중에서도 무조건 다 탕화살이 문제가 있다기보다도 일지 축토를 가진 사람이 문제가 가장 많다. 그리고 일지 인목이 문제가 많다. 일지 오화를 가진 사람은 좀 재해도 상관이 없겠다 그래요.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이 성질 조절 장애가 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조토가 없고 갑목, 을목이 수기에 부목되었다. 그러니까 물에 떠버렸다. 물에 떠버렸는데 그나마도 을목이 갑목을 등락계갑을 하고 을목은 정화에 가깝고 갑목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성질 조절 장애가 이것 때문에 발생이 되는 선청 후탁사주이다. 그런데 후탁해지는 그때가 언제냐면 이 경금을 끌어들여서 결혼을 할 무렵. 그것은 왜 그러냐면 내 조상줄은 갑오인데 왜 갑오에서 갑목생, 그러니까 해수월지에서 갑목이 장생 후관하고 갑목이 오화를 생하고 오화에서 연지 록군이 되기 때문에 청한 것이다. 그런데 이 청한 것이 내 일지를 만나면서 일지에서부터 경금과 결혼을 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확실한 아버지가 누구인지 어머니가 누구인지 이것을 먼저 찾는 것이 사주의 핵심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태원이 갑오년 병인월 임자일 이날 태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상당히 조상줄이 청하고 부모가 청하고 그러한 상태에서 태어나서 조상의 모든 청함을 이 당주 자신이 자축합과 경금을 만나면서 모든 것들을 다 망쳐버렸는데, 차라리 이때는 을목이 없는 벽갑 인정이 되었다면 어, 좋아지는데, 이 을목이 중간에 끼어서 벽갑 인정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사주 전체를 버린 것이 을목과 경금 때문에 사주가 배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요. 설명은 많이 이렇게 해드렸지만 여기서 부연 설명하면 음실양의 사주에서 수화의 통관신인 갑목이 용신이 되어야 할 사주이다. 갑목 정인은 격하고 을목 편인은 근접하여 탁기가 되어서 벽갑 인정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사주 전체를 잘못되게 만드는 것이 이 을목이다. 이 을목은 어머니의 형제인데, 그래서 이 당주는 어머니의 친가 외갓집 쪽에는 문제가 상당히 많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요. 더구나 일지가 탕화살에 백호살을 겸한 기신으로 탁기를 가중하고 있으며 투출한 천간들이 모두 다 사지 묘지에 자하여 음습함으로 정신계에 문제가 있을 사주이다. 정화일간의 해수는 천을귀인으로 갑목이 해수의 통군하고 오화로 연결되어 연지 골록이 되어지니 조상의 덕이 하늘같이 크고 갑목의 덕이 매우 큰 사주이다. 그러므로 제방제수하는 조토가 없으므로 통관용신이 부목되어 갑을목이 혼잡투관으로 누가 친어머니인지 헷갈린다. 그래서 이 갑목이 친어머니인지 을목이 친어머니인지 이것을 찾아야 되는데, 이럴 때 친어머니를 찾는 방법은 어머니의 남편이 되는 재성을 살피게 되는데, 투출된 경금이 아버지일 듯 하지만 금묘화실의 희주이므로 당주의 처이고 조모가 낳은 자가 아버지이므로 축중기토가 조모이고 신금이 아버지인 것이다. 여기서 부연 설명하면 일지 정축일주에서 이 축중기토는 조모이고 기토 조모가 낳은 자는 신금이기 때문에 이 축중신금이 나의 아버지다. 그리고 어머니는 갑오로 왔고 오중기토가 있는데 내 일지에서 기토가 있고 그리고 신금과 연결이 되는 한 집안이 축토이기 때문에 신금이 아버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갑목이 거리는 멀지만 나의 친어머니는 갑목이고 을목은 어머니의 형제다 또는 아버지의 첩이다 이렇게 통변하게 된다 그래요. 만약에 이런 사주에서 경금을 아버지라고 통변한다면 상당히 잘못된 통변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아버지 경제와 어머니 갑오가 천충지충을 함으로 헤어진 부모가 되고 당주는 첩의 자식이 된다는 얘기다. 그리고 이 경금 아버지는 조상과 천충지충을 함으로 일찍 부모 형제를 떠나서 타향에서 살았고 조상군과는 인연이 없게 되고 일찍 단명하는 아버지로 통변이 된다. 그러니까 통변이 전혀 다른 통변이 되기 때문에 육친을 정확히 찾아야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다 그래요. 그런데 이 사주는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자세히 보면은 선처 후탁으로 시간이 흐를수록 탁해지고 있다. 연지 골록의 기함이 일지 묘신의 백호살로 탁함이 되었고 연지와 일지 축옥 기문은 부모와 처성으로 인한 정신계 문제가 나타나게 된다. 음습함을 만드는 수기귀신의 일지 축토가 가세하였고 축토는 근기묘신으로 경금을 입묘시키고 있으며 경금처 앉은자리 자수의 사지인데 처의 육신 자수를 자축합으로 끌어들이고 경금을 사묘지에 들어가게 함으로 처의 단명이나 이별사별로 나타나게 되고 경금처와 재물, 직업과 명예에 과다한 집착으로 나타나게 되는 사주가 된다. 다시 말해서 일지축토가 경금처를 자축합으로 묘지를 끌어가고 있다. 그러므로 선청후탁이 되는데 이 경우 부부 해로가 어려우며 앞세우는 자식이 있게 된다. 또는 처의 유산이 심할 것으로 상징하고 아들은 낳기 어렵다. 또는 본인이 축옥이문의 처성으로 인해서 정신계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일지 백호살이며 탕화살이 문제가 되어 성격 조절장애로 나타나 폭발적인 성질이 문제가 되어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만들 수 있는 정신계 문제가 나타나는 사주이다.
그런데 연주 갑오는 부모궁이고 시주경자는 자식궁이며 처궁이 되는데 천충지충을 하게 되니 부모궁 갑오에서 경자 처궁을 대단히 못마땅해 하는 형국이다. 그러므로 당주 결혼에 많은 문제가 있을 것을 상징하고 있다. 연을주는 길하여 해수는 천을귀인이고 자수의 정화로 불빛이 멀리까지 밝히는 야귀이다. 목기가 용신이므로 그래서 곡직인수인이 교육자 사주에 해당하는데, 그러나 일시주가 흉액을 가중시키는 후탁으로 당주가 여자를 만나고 결혼을 하려는 무렵부터 급전직하에 흉액이 나타나는 사주인데 이것은 대운의 흐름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병자 정축 초운에는 초운이 평길하여 미국에서 공부하고 학위를 땄다. 무인대운은 정화의 온화복로가 되고지고 정무경의 삼기가 빛을 발하니 기운이다. 그러나 문제는 인오축의 탕화살에 인축에 합되어 흉함이 숨어있는 무인대운이다. 일지축토의 묘신이고 인목대운은 정화의 사신인데 축중기신계, 인중갑병무, 쓰리합을 지장간에서 전체로 하고 있다. 정화의 삼효신이 발동하는 운기이다. 그래서 길함 중에 흉함이 숨어있는 대운이라고 말한 것이다. 비록 음실한 사주이지만 수계 천간 두 줄이 없으니 탁한 중에도 천기가 있는 격이지만 무인대운 삼십 세 계해년 사귀던 처녀와의 결혼을 부모의 완강한 반대에 부딪혔는데 부모를 설득하려는 생각은 안하고 음독 자살해버렸다. 육글에서 얘기했지만 부모궁 갑오와 당주의 정축일주의 경자시 처자궁과 천충지충이 되는 경자처의 인연을 부모는 원하지 않으므로 반대를 한 것인데 이것이 문제를 키워서 그렇다고 해서 약 먹고 자살해버리는 이런 불효막심한 사람이 어디 있었겠는가. 이것은 인오축 탕화살의 성질 조절 장애로 인함이다. 음습한 기질의 정축백호가 인오축 탕화가 발동하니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다. 이런 사주는 처자로 인하여 정식계 문제가 발생하므로 부모를 따르면 처자가 울고 처자를 따르면 부모가 울게 되니 당주의 업인살인 것이다.
그리고 공부하시는 부모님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일은 일지 인목일 때 축토대운을 만나거나 일지 축토일 때 인목대운을 만나게 되면 우울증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 저번 언제도 작년인가 그 작년인가 아마 여기 유튜브에서도 그거 해설을 해서 올렸는데 탤런트 하나가 자살해버렸죠. 그것도 인축이 합되는 우울증에 그 여자도 꽃도 못 피우고 이십 대 초반에 자살해버리는 그런 여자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일지인목일 때 축토대운을 만났을 때, 일지축토일 때 인목대운을 만나게 되면 우울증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 혹시라도 가족 중에 일지인목이나 축토가 있는 사람은 매우 관심 있게 축토대운이나 인목대운을 혹시라도 만나는가, 이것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것이 좋겠다 그래요. 오늘 공부하신 내용이 본인들에게 많은 공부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